이건 수류탄 모양의 총, 이건 젤리탄. 지금부터 이거를 장착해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웃지 말라고. 이거 고리 끼우고 이렇게 뭐야? 이거 안 해도 그냥 날아가요. 그냥 이것만 해도 날아가요. 이거는 수류탄 모양의 총, 이건 젤리탄. 지금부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걸 따로 꽂고 젤리탄을 떼어서 이쪽에 놓고,
총알은 나중에 꼽아.
그 다음에 이걸 쭉 당기고 딱 소리가 나면 여기 이 버튼을 날려서, 이거는 귀여운 애착 카피바라 팔찌 인형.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이건 팔찌가 되고 혼자서 이렇게 딱딱 소리 나게 이렇게 펴줍니다. 아, 이렇게 돼도 알바니. 이렇게 되면은 내 팔찌 이렇게 풀고, 이렇게 숨겨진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 거북이 있고, 여기 꼬리를 잡아, 아니, 꼬리 밑에 이거 꼬리뼈를 잡아당기면은 꼬리가 선풍기처럼 날아다닙니다. 심심할 때 한 번씩 차고 다니거나 자전거 탈 때 한 번씩 끼고 다니면은 <clears throat> 간지납니다.